신인님의 광채가 떠오르자 나도 몰래 혼절 기사의 목에 손을 대고 광채 들어가라 두 번, 허경영 두 번, 살아나라 일어나라 하니까 진짜 기사가 정신을 차리고 살아나는 걸 보고 나도 놀라고 보고 있던 젊은 외국인들도 희한한 걸 구경하고 완전 정신 멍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바빠서 일하러 간다고 하고 차로 오는데 젊은이들이 우리 병원 가야 돼요 묻기에 내가 볼 때 살았으니 당신들 알아서 해요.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저는 일하러 가고 집에 와서 다시 생각하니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하늘궁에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간단히 소식 전합니다. 신인님, 진짜 신인의 권능이 이토록 우리 같은 사람도 축복의 위력으로 죽을 수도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경배드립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러니까 <laughs> 광채대라면은 통일장이 된 거야. 통일장이 된 거야. 통일장이 되니까 다시 백궁에서 전파를 넣어주지. 그럼 그게 생명이야. 알았죠? 내가 어제 생명은 무슨 현상이라고 그랬지? 생명은 무슨 현상이라고 그랬지? 물에서 전자가 빠져나가는 거라고 그랬지? 물질에서 전자가 빠져나가는 그동안이 생명이 살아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생명작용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인간의 몸은 수분으로 돼 있잖아. 이 수분에 있는 수소 안에 있는 전자가 계속 빠져나가는 거야. 그럼 안에서 또 전자를 계속 만들어. 이게 만들고 빠져나가는 게 계속될 때 비행기가 가는 거야. 사람도 가는 거란 말이야. 근데 비행기에서 엔진에서 가스, 전자가 안 나가고 계속 비행기가 멈춰 있으면 허공에서 추락하지. 맞아. 그건 죽은 비행기야. 우리 인체도 계속 분해가 일어나야 돼. 알겠죠? 광합성도 일어나지만은, 알겠죠? 전자의 이동이라는 생명 형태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전자는 영적으로 암흑 에너지의 지배를 받아. 암흑 에너지가 탁 돌아서 살아나라 이러면 살아나는 거야. 전자가 다시